키리카제 가라면 키리카제. 그리고 나중에 얘 가면 돼요? 밴디트?
はいはい。
오케이. 좀 예능으로 덱을 부계정은 예능으로 가고 있는데, 아, 재밌어요 지금. 네, 추사님 굿모닝이에요.
私の番ですの。
겁나 재밌어 솔직히. 진짜 역대급으로 내가 이 게임 하면서 재밌는 것 같아 지금.
了解。
40뽑에서는 이렇게 해야겠다. 파인애플이 두 마리 나와서 사람들이 접으라고 그랬었어 이거 이 계정. 근데 아 그러면은 그렇게 된 김에 제가 티아리스를 어떻게 뽑아갖고 예능으로 암살 덱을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했거든. 이거 처음에 이렇게 됐었어요. 처음 뽑았을 때 파인애플 두 마리라고 노답 같잖아. 근데 오늘 하다가 오늘 좀 돌리다가 모여갖고 또 뽑았더니 티아리스가 한바탕 이렇게 두 마리 나온 거야. 깜짝 놀랐어. 그래갖고 또 와, 야 이러면 키울만 하다 하다가 또 10개 뽑았길래 아 그러면 이 계정 그냥 파인애플을 빨리 5성 이상 가버리자 예능으로 했더니 또 티아리스가 나오는 거야. 방금 뽑았는데. 그래갖고 지금 티아리스 좀 있으면 5성이에요. <laughs> 그래 나는 그래갖고 이 계정은 그냥 파인애플이랑 티아리스만 뽑게 예능으로.
はいはい。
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そうだ。
準備完了です。
재밌을 것 같지? 아 근데 또 하다보니까 좀 할만하더라고. 나중에 초절 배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. 얘가 이제 초절을 쓰는 빛의 기원 덱을 가고, 탱은 프레아를 가고, 힐러는 티아리스, 그 다음에 마딜은 리파니가 가고, 한 명이 지금 뭐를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레온은 그냥 안 갈까 생각 중이거든. 그러면 남는 애들이 키리카제 아니면은 실버울프.
실버울프 아니면 키리카제. 아니면은 제시카까지 써갖고 마딜 둘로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어때요? 제시카까지. 마딜 둘. 리판이랑 제시카. 근데 얘네들을 둘 다 그 바람 마법이라서 지금 겁나 생각 중이에요. 이거 뽑기 하다가 더 나오면 생각, 나중에 루나도 있으니까 고민 중 지금.
まあ、これでいいですか？私の番ですの。動かないでくださいます。外したら困りますの。
아, 진짜 제시카 키울까? 제시카랑 이렇게 더블로 할까? 아, 겁나 재밌을 것 같은데 이것도. 제시카 센세랑.
もう私の番？まだ終わらないよ。
치유의 빛으로 버티죠. 지금 힐이 많이 안 차는 게 저 이거 키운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힐러 그 SSR 모자가 안 나와. <laughs> 그래갖고 지금 인챈트를 못 해주고 있어요 이거.
これですわ。
기습 빵! 얘 약간 고딜 뻥 맛이 있어 지금 이 덱이.
まあ。
나중에는 좀 안 통할 것 같긴 한데. 고뎀뽕만. 저도 지금 리판이 스킬 맞아갖고 터지는 거야. 리판이도 지금 모자가 안 나와갖고 인챈트를 못 해주고 있어. 지팡이랑 이런 게 안 나와 아직 초반이라. 돌파할 지팡이가 좀 있어야 되는데. 그 치료 회복, 치료 붙어있는 옵션 붙어있는 지팡이가 안 나오네. 아.